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우리 이어서 육백십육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육백십육 장입니다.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영화로운 주 이름을 모두 찬양드리옵니다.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니 주여 기뻐 받아주소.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영화로운 주 이름을 모두 찬양드리옵니다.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니 주여 기뻐 받아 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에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딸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아멘. 하나님이 유다 백성에게 쏟으신 진노의 크기가 대단합니다. 그만큼 그들의 죄악이 깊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원수같이 되셔서 맹렬한 불로 그들을 심판하시죠. 하나님의 큰 진노 앞에서는 그 어떤 보호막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을 미처 손쓸 수 없을 정도로 폐허로 만들어 버리시기 때문인데요. 유다가 바벨론에게 짓밟히도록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유다의 모든 뿔을 꺾어버리심으로 그들의 죄에 진노하셨고 마침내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면 진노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러한 중한 진노를 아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요, 첫 번째 노래가 끝나고 이제 두 번째 비탄의 노래가 시작됩니다. 앞장은 의인화된 예루살렘의 입장을 내밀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이 장에서는 예루살렘에 내린 여호와의 진노가 어떤 결과를 불러왔는지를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루살렘의 죄악 때문에 쏟아진 하나님의 분노는 성벽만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백성의 마음과 제단, 리더십마저 철저히 무너뜨렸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을 지탱하는 믿음의 실체적 역할을 역설적으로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여호와의 진노는 먼저 정치적, 군사적 시스템의 붕괴로 나타났습니다. 견고했던 성채가 허물어지고 나라와 지도자들이 굴욕적인 수모를 당합니다. 영광, 구원, 지도자를 상징하는 뿔이 잘려나가고 능력을 상징하는 오른손이 뒤로 꺾입니다.
이 처참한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예레미야는 일 절과 이 절에서 던지고 삼키고 허물어 땅을 엎으시고 맹렬한 진노와 맹렬한 불로 불살랐다는 등의 강도 높은 수식어를 삼 절에서까지 동원하지요. 하나님을 원수로 표현한 후에 예루살렘을 딸로 대비시켜 하나님의 진노 앞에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죄로 성이 무너지고 지도자들이 꺾여 나갔습니다. 죄는 단순히 종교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정치와 군사와 역사에 직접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주는 실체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을 위한 제단이라고 해서 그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농부가 직접 자기 밭을 갈아엎듯이 진노 가운데 자신을 위한 제단을 친히 헐으시니 절기도 안식일도 지켜지지 못하고 왕과 제사장도 멸시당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적의 손에 넘어가니 원수들이 성전을 짓밟아 크게 함성을 지르며 주인 노릇을 합니다. 이 모든 일은 예루살렘의 죄악과 이방의 포악 때문에 생긴 결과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주어로 사용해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아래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가지니 제단이 무너지고 제단이 무너지니 나라가 망가졌습니다. 신앙과 국가의 운명은 같이 갑니다. 역사상 국가의 몰락은 종교의 타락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다시 여호와의 진노가 자신들에게 내려진 사실을 강조합니다. 무너진 성벽과 제단을 배경에 두고 율법도 모르는 이방인들에 의해 둘러싸여 왕과 지도자는 무력했고 선지자들조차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지 못하며 침묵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요. 말씀하셔도 부패하고 타락한 지도자인 그들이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한심한 상황으로 보입니까? 이에 나이 많은 장로에서 어린 처녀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같이 할 말을 잃어 티끌을 뒤집어 쓰고 굵은 베를 동이며 머리를 숙입니다. 지도자의 영적인 상태는 그가 속한 운명체의 공동체의 운명과도 직결됩니다. 리더십이 무너지니 나라가 무너진 것이죠. 여호와의 진노는 정치, 경제, 국방, 종교, 지도력 등 전 영역에 걸쳐 임했습니다. 아니, 전 영역에 걸쳐 완악하고 패역한 백성과 지도자들의 죄가 넘쳐나니 그 모든 것 위에 여호와의 진노가 내린 것이죠. 믿음이 무너지니 성벽과 제단과 리더십이 무너졌습니다.
믿음을 다시 바로 세워야 성벽도 제단도 리더십도 다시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친히 다시 세우실 것을 믿으며 공동체를 다시 세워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아야 하겠죠. 세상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사는 사람과 하나님과 원수 관계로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유다 백성에게 원수가 되셨다고 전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던 나라입니다. 그들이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권능의 팔로 그들을 해방시켜 주셨고 광야에서는 암탉이 새끼를 품듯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화목의 관계가 끊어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원수처럼 그들을 맹렬한 불로 심판하시고 그들을 향한 모든 보호와 사랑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마치 하나님을 원수처럼 대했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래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율법으로 정해진 예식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마음속으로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종교 의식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유다 백성의 두 마음을 징계하셨습니다. 우리는 유다를 심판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진지하게 살펴볼 줄 알아야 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과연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순종으로 나타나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속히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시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모든 뿔을 꺾으셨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군사력과 경제력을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게 하셨습니다. 유다 성읍의 아름다운 모습은 사라지고 폐허만 남았죠. 주민들은 바벨론의 폭력으로 살육당했고 살아남은 사람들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지켜야 할 지도자와 제사장들은 도망가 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던 성전과 제단도 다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셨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의 진노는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아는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이러한 공경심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하면서 자기는 악한 행위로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주위에 아무도 없었으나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기에 죄를 멀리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을 경외하는 요셉을 높이셔서 한 나라의 총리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를 멀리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운 것입니다. 성전이 있으니 안전하리라는 사람들의 생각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거침없이 진노의 불을 쏟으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면 우리를 지켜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기 전에 그 모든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 믿음이 우리를 지킵니다. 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철저히 깨닫고 죄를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죄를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죄를 멀리합니다. 특히 두 마음을 가지지 않으려고 경계합니다. 세상은 지금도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죄를 쌓고 있지만 그런 영적인 어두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를 멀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거룩한 삶을 통해 세상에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기억하며 사는 하나님 참된 백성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이 예루살렘을 통해 우리가 간접적으로 경험해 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예레미야의 마음에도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있는데 우리도 죄를 그냥 내버려두며 그것을 그냥 교만으로 여겨 방치하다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공동체가 그러한 죄로 인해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우리 또한 깨어 있어서 경계하는 마음으로 죄와 싸워나가며 하나님의 뜻을 늘 순종하고자 몸부림치고 애쓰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감당해낼 수 없는 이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